요즘 대한민국 사회의 가장 뜨거운 이슈 중 하나는 의료개혁입니다. 정부와 의료계의 의견은 평행선을 달리고 그 사이에서 국민은 불안과 피로 속에 서 있습니다. 의대 정원 확대, 의료 인력의 질, 지방 의료의 현실, 모두가 옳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누가 옳은가 보다 누구를 위하는가에 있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 지금 우리 사회가 필요한 것은 더 큰 목소리가 아니라 더 깊은 경청입니다. 이해보다 먼저 사랑이, 논리보다 먼저 배려가 있어야 합니다. 의료개혁의 진정한 완성은 정부의 승리도 의료계의 양보도 아닌 국민의 건강과 생명을 함께 지켜내는 연대에 있습니다. 오늘 나의 생각보다 타인의 아픔을 먼저 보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겸손의 길입니다.